우리 생명을 지켜온 물. 이제 물은 철강, 석유보다 소중한 자원입니다. 블루 골드 시대. 물산업은 대한민국의 미래입니다. 물산업의 실리콘밸리, 국가 물산업클러스터. 물산업을 신성장 동력으로 육성하기 위해 기술 개발, 실증화, 제품 생산 인프라를 집적화한 물산업의 허브. 물산업클러스터 내에서 기업의 R&D와 기술 검증, 국내외 시장 진출까지 전 과정을 지원하며 우리 기업들을 글로벌 기업으로 성장시키는 물산업 전초기지를 조성합니다. 대구 국가산업단지 내 총 64만 9천 제곱미터 부지 위에 2018년까지 조성되는 물산업 클러스터는 물산업 진흥시설, 실증화시설, 제조업 중심의 물기업 집적단지로 구성됩니다. 물산업 진흥시설은 기업의 기술 개발과 시험 분석, 국내외 검인증, 벤처 창업, 해외 진출을 지원하는 시설입니다. 혁신적인 원천 기술과 제품 개발을 위한 산학연구, 성능 평가 및 시험 분석을 지원하는 물융합 연구동, 현장 맞춤형 전문 인력 양성과 벤처 창업 등을 지원하는 워터 캠퍼스, 그리고 국제 정보 교류 및 파트너십 구축, 해외 진출 지원을 위한 맞춤형 컨설팅을 제공하는 글로벌 비즈니스 센터, 핵심 인프라 등을 유기적으로 연계 운영하여 물기업의 경쟁력을 향상시킬 것입니다. 기업이 개발한 모든 첨단 기술과 제품, 공정을 현장에서 실증하고 운영 실적까지 확보할 수 있는 실증화 시설이 들어섭니다. 먼저 하수, 폐수, 정수, 재이용 등 분야의 기술과 제품의 성능 시험이 가능한 실증 플랜트, 분리막과 첨단 고도 처리 기술, 수처리 시스템 등 관련된 최신 기술을 적용할 수 있는 세계적 수준의 실증화 시설이 구축됩니다. 각 실증 플랜트에는 수요자의 용도에 맞는 충분한 양의 원수와 공정수를 공급함으로써 다양한 기술 및 제품 개발과 실증 시험이 가능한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이 밖에 기업이 소규모 장치와 공정을 직접 설치하여 맞춤형 실증 실험을 할 수 있는 수요자 설계구역, 관망 구성 제품을 시험하고 관망 유지관리 기술을 개발하고 검증하는 종합 관망 시험구역, 기업의 필요에 따라 컨테이너형 시험시설과 대형 실증화 시설 설치가 가능한 야외 실험구역을 운영할 계획입니다. 클러스터 내 실증화 시설은 지자체 등의 상용시설과 연계 운영되며 상용시설을 분산형 테스트 베드로 활용하여 기술의 완성도를 높이고 적용 실적을 확보하도록 지원합니다. 물과 생태가 살아있는 테마 공간은 입주 기업 등이 기술을 교류하고 정보를 공유하는 커뮤니티 광장이 되는 친환경 복합 공간, 녹색 건축 인증 우수 등급 등 지속 가능한 연구단지, 그리고 물산업의 가치와 혁신 기술 및 제품을 체험할 수 있는 상설 전시장에서 대한민국 물산업의 미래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미 세계는 물시장 경쟁이 치열합니다. 우리 기업들이 글로벌 리더로 성장하도록 지원할 것입니다. 다양한 기업과 전문가들이 커뮤니티를 형성하고 성장하도록 협력 연구를 활성화하고 테스트 베드를 통해 기술과 제품의 신뢰성을 확보하며 성공적인 해외 시장 진출을 체계적으로 지원하는 물산업 실리콘밸리. 글로벌 물산업 강국으로의 도약. 물산업 클러스터가 대한민국의 내일을 키워가겠습니다.